안녕하세요. 봄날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소재지는 경북 영천시 임고면 덕연리에 위치를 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매물 저희 포장도로 접하여져 있고요. 현장 직접 가서 보시면 경계 이렇게 주인분께서 망으로 또는 끈으로 이렇게 경계 표시를 해 두셔서 현장 가서 보시면 저희 경계 확인 가능합니다. 지목은 현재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저희 매물 주택지로 이렇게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우리 매물 위치에서 임고 하이패스 IC까지 차량으로 약 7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먼 거리에서 오시는 분들 접근성 좋은 위치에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매물 위치에서 영천댐공원 오토캠핑장까지는 차량으로 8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산책 또는 힐링하러 가시기에 좋은 위치에 있는 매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면적은 618제곱미터, 187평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현재 저희 매물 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포장도로 모두 다 접하여져 있고요. 주변 전원주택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 무섭지도 않는 그런 이쁜 위치에 있는 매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매물 현장 방문 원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봄날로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